안녕하세요. 수면의학을 삼십오 년간 연구해온 신경과 교수 노영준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새벽 세 시 이유 없이 눈이 번쩍 떠지는 경험 있으셨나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왜 이리 잠이 안 올까 하고 뒤척이신 적 있으시죠? 저한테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 선생님, 나이 들어서 그런가 봐요. 뭐 어쩔 수 없죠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사실 이 문제는 절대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치매와 뇌졸중까지 부를 수 있는 경고 신호일 수 있거든요. 설마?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지난주에 칠십오 세 김영곤 어르신의 경우 매일 두세 시간밖에 못 주무시다가 어느 날 아침 말이 어눌해지면서 응급실로 실려오셨습니다. 뇌경색이었습니다. 수면 부족이 지속되면서 혈관에 염증이 생기고 결국 혈관이 막힌 거였죠. 이건 드문 일이 아닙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만성적인 수면 부족은 뇌졸중 위험을 세 배, 치매 발병률을 이 점 오 배나 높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더 늦기 전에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알아두셔야 한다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수면제 한 알도 먹지 않고 깊은 잠을 잘 수 있는 실천법을 모두 알려드릴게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깊은 잠에 빠지는 비법을 알게 되실 거예요. 먼저 흔히들 많이 하시는 오해가 있습니다. 선생님, 나이 들면 원래 잠이 줄어드는 거 아닌가요? 이런 질문을 많이 받는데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맞는 부분은 실제로 육십 대 이후에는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유도 호르몬이 이십 대의 절반으로 줄어든다는 겁니다. 하지만 틀린 부분은 그래서 이걸 그냥 포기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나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제가 치료한 환자분들이 그 살아있는 증거거든요. 또 하나, 잠이 안 오면 침대에서라도 계속 누워 있어야죠. 이것도 완전히 잘못된 상식이에요. 오히려 불면증을 더 악화시킵니다. 뇌가 침대는 잠 못 자는 곳으로 학습해버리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해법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환자분들한테 실제로 처방하는 삼 단계 방법인데 이걸로 수백 명이 회복하셨으니 믿고 꼭 따라해 보세요. 일 단계는 침실 환경을 완전히 바꾸는 겁니다. 먼저 온도부터 체크해 보세요. 침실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사이가 딱 좋은데 이게 생각보다 중요해요. 우리 몸은 잠들기 전에 뇌와 간, 장기 체온인 심부 체온이 십이 도 떨어져야 멜라토닌이 분비되며 잠이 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방 온도는 다소 서늘한 십팔 도에서 이십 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추운데 잠이 오겠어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핵심은 손발 말단의 혈관을 열어서 내부 열이 잘 빠져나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즉, 침실은 서늘하게 유지하고 손발은 따뜻하게 하는 거죠. 얇은 이불 두세 겹을 덮고 자면 손발 말단 혈관이 열리면서 몸속 열이 서늘한 침실로 빠져나가고 그럼 심부 체온이 내려가 잠이 잘 오게 되는 원리입니다. 제가 실험해 본 결과 이십이 도 이상에서는 깊은 잠에 빠지기가 어렵습니다. 뇌가 아직 활동할 시간이야 하고 각성 상태를 유지하거든요. 그러니 에어컨이나 선풍기를 미리 틀어놓고 잠들기 삼십 분 전부터 시원하게 만들어 두세요. 갑자기 차가워지면 오히려 몸이 긴장하거든요. 그리고 조명 정말 중요합니다. 잠들기 이 시간 전부터는 집안 모든 조명을 절반으로 줄이세요. 형광등은 끄고 스탠드나 간접 조명만 켜두는 거예요. 특히 스마트폰이나 티비에서 나오는 파란빛이 문제인데요. 이게 뇌에 아직 낮이야 라는 신호를 보내서 멜라토닌 분비를 완전히 막아버려요. 가능하면 스마트폰에 야간 모드를 설정하거나 아니면 아예 다른 방에 두세요. 그리고 침실 정리도 중요합니다. 침대에서는 오직 잠자는 것만 하세요. 책 읽기, 티비 보기, 스마트폰 만지기, 심지어 걱정하기까지 다 금지예요. 뇌가 침대는 잠자는 곳이라고 확실하게 각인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만약 십오 분 안에 잠이 안 오면 과감하게 일어나서 거실로 나가세요. 어둠 속에서 가만히 앉아 있다가 졸음이 올 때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수면 제한 요법이라고 해서 정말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자, 이제 이 단계는 몸과 마음을 이완시키는 호흡법과 마사지를 해주는 겁니다. 불면증에 아주 효과가 좋은 사 칠 팔 호흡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코로 사 초 동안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세요. 그 다음 칠 초 동안 숨을 참고 이때 혀끝을 입천장에 대고 있으면 더 좋아요. 마지막으로 입으로 후 소리를 내면서 팔 초 동안 천천히 내쉬세요. 이걸 네 번만 반복해도 신기하게 졸음이 옵니다. 왜냐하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심박수가 떨어지고 근육이 이완되거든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는데 며칠만 해보시면 자연스러워질 겁니다. 다음 목과 어깨 마사지도 정말 효과적이에요. 가장 중요한 혈자리인 목 뒤쪽 풍지혈부터 찾아볼까요? 양쪽 귀 뒤에서 목으로 내려오는 선에 움푹 들어간 곳이 있어요. 여기가 풍지혈입니다. 엄지손가락으로 이 부위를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일 분씩 눌러주세요. 처음에는 조금 아플 수도 있는데 점점 시원해질 겁니다. 여긴 한의학에서 수천 년간 불면증에 써온 특효 혈자리거든요. 여기에 추가로 어깨와 목 근육도 함께 풀어주세요. 목을 천천히 좌우로 돌리고 어깨를 으쓱으쓱 올렸다 내렸다 하세요. 하루 종일 쌓인 긴장이 풀리면서 몸이 잠잘 준비를 하게 됩니다.
추가로 해주면 좋은 게 발 마사지도 도움이 됩니다. 발바닥 가운데 용천혈이라는 혈자리를 엄지손가락으로 이, 삼 분 눌러주세요. 이 부위를 자극하면 전신의 기혈순환이 좋아져서 자연스럽게 잠이 와요. 자, 이제 삼 단계는 천연 수면 음료로 마무리하기입니다. 자기 한 시간 전에 따뜻한 우유에 꿀 한 티스푼 넣어서 드셔보세요. 우유 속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뇌에서 세로토닌으로 바뀌고 이게 다시 멜라토닌이 돼요. 자연스러운 수면 유도제인 셈이죠. 여기서 중요한 건 온도예요. 뜨겁지 않게 체온보다 조금 따뜻한 정도로 데워서 드시는 게 좋아요. 너무 뜨거우면 오히려 각성되거든요. 바나나 우유도 정말 좋아요. 바나나에 들어있는 마그네슘과 칼륨이 근육을 이완시켜주고 비타민 비식스는 멜라토닌 생성을 도와주거든요. 우유와 함께 믹서에 갈아서 드시면 더 맛있고 효과적입니다. 타트 체리 주스는 천연 멜라토닌의 보고예요. 시중에서 파는 걸 사셔도 되고 냉동 타트 체리를 사서 직접 갈아 드셔도 돼요. 단, 설탕이 많이 들어간 건 피하시고 백 퍼센트 순수한 걸로 선택하세요. 이 음료들 중에서 본인한테 맞는 걸 하나씩 시도해 보세요. 사람마다 효과가 다를 수 있거든요. 중요한 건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음료를 마시는 겁니다. 그래야 뇌가 아, 이제 잠잘 시간이구나 하고 인식하겠죠? 그런데 사람마다 불면증 원인이 조금씩 다르잖아요. 제가 삼십오 년간 진료하면서 가장 많이 만난 케이스별로 좀 더 구체적인 맞춤 솔루션을 알려드릴게요. 스트레스나 불안 때문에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은 머릿속 생각들을 정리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저한테 온 육십오 세 최기영 씨는 자식들 걱정, 경제적 걱정 때문에 매일 밤 머리가 복잡해서 잠을 못 주무셨거든요. 그분한테 제가 권한 방법이 걱정 일기 쓰기였습니다. 잠들기 삼십 분 전에 종이를 준비해서 오늘 걱정되는 것들, 내일 해야 할 일들 이렇게 나눠서 써보세요. 머릿속에서 빙빙 도는 생각들을 밖으로 빼내는 작업인 거죠. 그러면 뇌가 아, 이제 더 이상 기억하고 있을 필요 없구나 하고 편안해집니다. 그리고 걱정이 너무 많을 때는 오늘은 여기까지, 내일 아침에 다시 생각하자 이렇게 자기 자신한테 말해보세요. 밤에 하는 걱정은 대부분 과장되고 비관적이거든요. 근골격계 통증, 특히 목이나 허리가 아파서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은 수면 자세부터 점검해야 합니다. 베개 높이가 정말 중요한데요. 똑바로 누웠을 때 목과 척추가 일직선이 되어야 해요. 너무 높으면 목이 앞으로 꺾여서 목 근육이 긴장하고 너무 낮으면 목이 뒤로 젖혀져서 기도가 압박됩니다. 간단한 테스트 방법이 있습니다.
벽에 등을 대고 서서 자연스러운 자세를 취해 보세요. 이때 머리와 벽 사이의 간격이 베개의 적정 높이예요. 보통 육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가 적당합니다. 옆으로 누우시는 분들은 다리 사이에 쿠션이나 베개를 끼워 보세요. 그러면 골반이 안정되고 허리 부담이 확 줄어듭니다. 특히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주무시는 게 척추에 가장 좋습니다. 당뇨나 고혈압 약을 드시는 분들, 그리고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좀 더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먼저 혈당 관리가 중요해요. 혈당이 높으면 소변을 자주 보게 되고 낮으면 식은땀이 나면서 잠이 깨거든요. 자기 전 간식으로는 꿀 대신 스테비아나 자일리톨을 사용하세요. 혈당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수면에 도움이 됩니다. 견과류도 좋은 선택입니다. 아몬드나 호두 대여섯 개 정도면 혈당을 안정시키면서 마그네슘도 보충할 수 있거든요. 단 너무 많이 드시면 소화 부담이 되니까 적당히 드세요. 이렇게 자신의 상황에 맞는 방법을 선택해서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한 가지 방법이 안 맞으면 다른 방법을 시도해 보시고 여러 가지를 조합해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이제 수면에 방해가 되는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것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수면제에 너무 의존하지 마십시오. 수면제는 응급처치일 뿐입니다. 계속 드시면 내성이 생겨서 점점 더 많이 먹어야 하고 나중에는 자연스럽게 잠드는 능력을 잃어버리게 될 겁니다. 두 번째, 베개를 너무 높게 하지 마세요. 목이 꺾이면 기도가 좁아져서 코골이가 심해지고 목 근육도 뻣뻣해져요. 세 번째, 자기 직전에는 음식을 과하게 드시지 마세요. 소화하느라 체온이 올라가고 위산도 많이 나옵니다. 적어도 세 시간 전에는 식사를 끝내세요. 네 번째, 침대에서 스마트폰 절대 보지 마세요. 파란빛이 뇌를 완전히 깨워버리거든요. 잠들기 두 시간 전부터는 모든 전자기기를 멀리하세요. 다섯 번째, 주말에 늦잠 자지 마세요. 주말에 늦잠 자는 걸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평일과 주말 수면 패턴이 두 시간 이상 차이 나면 생체 시계가 완전히 망가져 버립니다. 이건 월요일마다 시차 적응하기 어려워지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걸 정리해 볼게요. 불면증은 절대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길 문제가 아니에요. 생체 시계와 호르몬 문제인데 이건 충분히 회복 가능하다는 점. 그러니 잠자는 환경 조절하고 호흡법과 마사지하고 자연 음료 마시고 생활 루틴 지키면 약 없이도 깊은 잠을 되찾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무엇보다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하루 이틀로는 변화를 못 느끼셔도 이 주만 지속해 보십시오. 분명히 다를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궁금한 점이나 다른 꿀팁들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이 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는 정말 깊고 편안한 잠 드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